카드 공급을 확대하겠다. 아르고스, 그리고 또 뭐예요? 어비스 던전 플러스 이라고 부르는 쓰레기 컨텐츠를 어, 이거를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카드는 로아의 매출이야. 핵심 매출이에요 진짜. 강선이 형이었으면 말을 좀 더 잘했을 텐데 재학이 형은 약간 말주변이 없어. 어, 매출의 상당 부분을 포기하게 되는 카드 공급을 확대해서 신규 복귀 유저들 카드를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게끔 주간 일 일 컨텐츠로 준다. 스마게는 그럼 돈을 뭘로 버나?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이제는 저도 이제 로아 이제 일 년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플레이한지. 저는 이거 주년 영상을 이번엔 처음 보잖아. 어, 여기 있었던 내용들을 이제 내가 다 아는 내용들이니까 좀 더 감회가 좀 새로웠고 로아에 있었던 추억들을 되돌아볼 수 있어서 일단 좋았다. 그래서 이거 라이브 안 보신 분들은 여기 앞부분만 봐도 되게 재밌는 부분들 많으니까 이때 이랬었지 하는 거 있으니까 보면 좀 좋으실 것 같고, 중요한 내용들이 있었어요. 뭐냐면 미터기 이야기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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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없지. 많이들 좀 얘기하셨던 부분이죠. 그리고 실제로 미터기를 쓰시는 분도 있었고, 그래서 로아가 어떻게 썼냐면 암호화를 걸어버렸습니다. 그걸 오늘 재학이 형이 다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터기, 아 여러분들 이렇게 쓰고 싶은 것도 알겠다, 통나무 들기 싫은 것도 알겠다, 그런데 우리 게임은 용납하지 않는다, 앞으로도 미터기는 없다 라고 재확인 시켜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단 내용도 했었어요. 저는 로스트아크 하면서 아직 차단 기능을 활용해 본 적이 없는데 이 라이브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그냥 채팅만 안 나오는, 그러니까 이제 뭐 레이드도 다 같이 돌 수 있고 매칭하면 막 만나, 그리고 내가 얘를 차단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른대. 지금 로아가 차단 기능이 지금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다양한 테러 방법이 있다. 저도 몰랐던 뭐 로아톡을 계속 걸어서 귀찮게 한다든가 하는 약간 그런 행위들이 있었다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막아주겠고 차단에 있어서는 조금 조심스럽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제가 하는 이제 던파라는 게임은 차단이 반대로 정말 잘 돼 있어요. 어느 정도로 잘 돼 있냐면 그 사람이 올린 경매장 매물조차 표시해줘요. 내가 이 사람을 차단을 했으면 그 사람 아이디는 빨갛게 변해요. 그러면서 그 사람으로부터 그 어떤 것도 안 돼. 파티 신청도 안 되고 이 사람과 나는 그냥 이제 분리된 영역에 살게 돼. 그래서 저는 로아도 비슷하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음 아니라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것 같고, 라이브에서도 말했었던 것처럼 차단의 부작용도 있어요. 좀 이제 던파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이 새끼 차단해주세요 하면은 그 차단 딱 해가지고 그 칭호가 달리면 이제 넌 뭘 했길래 이딴 게 달리냐 이러면서 부작용도 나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작용 같은 거 생각하면 전재학 디렉터님께서 차단에 대해서 좀 이렇게 고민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 현명한 방법, 접근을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왔던 내용이, 야 박수, 카드 공급을 확대하겠다. 아르고스, 그리고 또 뭐예요? 어비스 던전 플러스 이라고 부르는 쓰레기 컨텐츠를 제가 추천을 했었어요. 어, 이거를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대제학은 정상화를 해준다. 그래서 일일 컨텐츠, 주간 컨텐츠에서 카드를 준대요. 짝짝짝. 칭찬해야 돼요. 그러니까 카드는 로아의 매출이야. 핵심 매출이에요, 진짜. 그 정도로 좀 중요한 건데 그 매출을 포기하는 거. 이게 강선이 형이었으면 말을 좀 더 잘했을 텐데 재학이 형은 약간 말주변이 없어. 바쁜 건지 아니면 심드렁한 건지 묵묵하신 건지 어, 매출의 상당 부분을 포기하게 되는, 엄청나게 포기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카드 공급을 확대해서 신규 복귀 유저들 카드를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게끔 주간 일일 컨텐츠로 준다. 스마게는 그럼 돈을 뭘로 버나? 음. 자, 그 다음에 나왔던 내용은 아크 패시브였습니다. 삼 티어에서 사 tier로 넘어갈 때 너무 바뀐다. 그쵸? 저도 삼 티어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했어? 막 노트 필기까지 하면서 공부했어요. 막 아이스팽 어떻게 쓰는지, 각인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 품질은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그러면서 인벤토리 할 때도 뭐 이제 어떤 게 유효 각인이고 막 이러면서 막 진짜 너무 불편하긴 했거든. 근데 그게 지금은 혼재되어 있단 말이죠. 삼 tier랑 사 tier가 혼재되어 있는 상황. 근데 둘 중에 없어져야 된다면 삼 tier가 없어져야죠. 사 tier가 신식이니까. 그래서 삼 tier를 이제 없앤다고 합니다. 아크 패시브 방식으로 통일을 할 거다. 정리되는 대로 사전에 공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아크 패시브 안 가셨던 분들도 이제 앞으로 아크 패시브로 다 강제로 넘어가게 됐다. 이것도 불만점을 개선해 준 거예요. 그동안 유저들이 아크 패시브 넘어가기 좀 그래. 초각성 전에는 넘어가면 안 됐고, 그래서 좀 아크 패시브가 좀 접근성이 좀 떨어지긴 했거든요. 상위 컨텐츠의 전물 이런 느낌이 들고 부캐는 아직도 삼 티어 쓰고 그러니까 그거를 어느 정도 해결해 준 부분은 아주 좋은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재학이 형이 답지 않은 말을 했죠. 뭐냐, 우리 로스트아크 운영 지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엠엠오알피지라는 거대한 월드에서 모험을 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겠다. 여러분들 너무 수직으로 달리지 마라. 이러면서 수평인 척을 했어. 근데 앞만 봐도 이 사람 수직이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실. 야, 이게 저랑 같이 레이드 했던 분이 올 유각이더라고. 어, 아니 이게 너무 빨라. 무기도 막 이십오 강에 유각 풀이야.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 지금 유각이 얼마야 가격? 와! 미쳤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읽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보니까. 아니 물론 부자분들은 하시겠지만 저거를 어떻게 다 읽었더라고, 사람들이 보면은. 한 장에 이십만 원인데 저걸 이십 개를 읽어야 되는데 한 각인만 하는 게 아니고 다섯 각인을 해야 돼. 사실 저걸 다 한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천천히 달려가야 되는 건데 요즘 사람들이 되게 빨리빨리 먹는다. 그래서 그거를 아마 기원의 섬에서 여러분들 천천히 좀 하세요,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게임에서만큼은 너무 경쟁을 많이 안 했으면 좋겠다. 아마 미터기도 비슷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자기만의 템포로 자기만의 추억을 만드는 게 목표다, 이렇게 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약간 감성 한 스푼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홈쇼핑 같은 느낌으로 로스트아크 설정집을 또 판매를 판촉 행사를 했다고 해야 되나요? 아, 이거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가격도 말도 안 되겠어요. 오만 사천 원밖에 안 해. 가격이 오만 사천 원. 와, 던파는 얼마였냐? 거의 팔만 원이었어요. 칠만 팔천 원인가? 저는 심지어 그 진각성 칠만 팔천 원짜리 세 개 샀어. 검정 색깔 이 블랙 아바타 아바타를 갖고 싶어서 세 개 샀어. 로아 오만 사천 원에 책도 있고 페온도 주고 전용팩, 어, 뭐 에포나 직관권 뭐 이런 거 조금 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거 한 개 정도는 구매해보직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서버 이전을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서버 이전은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제 삼 주 동안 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시청자분들이 말씀해주신 건데 루페온으로는 갈 수 없었다고 해요. 이게 처음 하는 게 아니라며. 그래서 저는 이제 루페온이라서 다른 서버를 갈 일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서버를 이전하게 되면 덮어지는 개념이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커뮤니티에서 좀 이야기가 나왔었던 부분인데, 요거! 네, 이게 색깔이 정말 맘에 안 드는 색깔로 나와서 유저들이 화가 잔뜩 났더라고요. 이거를 개선을 해줬더라고요. 예, 원래 이 색깔이었거든. 원래 이게 색깔이 이게 무슨 고추장 색깔이냐, 미적 감각이 너무 떨어진다, 약간 이런 불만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는 했었어요. 풋고추를 민트로 더 개선된다고 해요. 초안이라서. 그래서 유저들이 원하는 색깔 방식으로 개선도 해줬다. 그리고 벽지? 전 이거 어 울컥했잖아. 내가 로아의 주인공인데 루테란의 마음이 좀 이해가 돼서 울컥했었던 스토리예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생각하면은 이제 스포가 될 수도 있긴 하는데 정말 매력적인 인물. 아, 근데 루테란 얘기한 게 이미 스포잖아. 지금까지 안 밀고 뭐 했어. 어쨌든 감동이 있었어요. 또 제가 또 수평을 되게 재밌게 즐겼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을 좀 회상할 수 있는 이런 벽지가 나온 거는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서 끝? 아니죠? 자, 육 주년입니다. 그래서 육 주년 보상이 지금 로스트아크 홈페이지에 떴는데요. 육 주년 감사 쿠폰이 오늘 떴습니다. 그래서 육 주년 아바타, 그리고 무기상자, 심연 벽지, 그리고 퀸즈베리 디저트 트럭 설치물이고요. 그리고 육 주년 머리띠. 제일 맛있는 건 아무래도 유물 각인서 아닌가? 이십만 원짜리를 그냥 준다니까? 굉장히 맛있다. 드셔야 된다. 짠, 육 주년 꾸러미 까볼게요. 자, 일단 벽지부터 보고 오자. 자, 심연 벽지. 오, 요렇게 감성있게. 자, 근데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채팅창 치우고 보면은, 네, 역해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빠질 수 없는 그런 벽지기 때문에. 육 주년 아바타 빨리 봐야지. 블레이드 뭐 이렇게 각 직업별로 보여줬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거 한번 까보죠. 아, 소울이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왔어. 눈 가리개가 좀 핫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예쁘네.
그리고 무기는 요렇게 빨간색, 검정색. 검정색 예쁘다. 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신캐릭터 얘기 왜 안하냐? 쇼케이스가 있대요. 또 윈터 쇼케이스 그때 한대. 근데 연금술사는 아니래요. 네, 연금술사 떡밥이 또 커뮤니티에 퍼졌다 보니까 많이들 연금술사 기대했던 것 같은데 연금술사는 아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육 주년 감사 이벤트 그리고 요런 것들 한번 확인해 봤는데, 이거 끝나고 바로 다음 달에 쇼케이스를 한다니 어, 또 어떤 것들을 또 준비했을지 또 기대가 되고, 제가 로스트아크 하면서 좀 느낀 게 로아는 천천히 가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치열하게 막 엄청 달리고 그러면은 피곤해지고 좀 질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로아는 이제 천천히 꼭꼭 맛있게 씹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또 처음에 달렸을 때 악세 샀던 사람들 악세 가격 떨어지고 그런 거 보면 알잖아. 선발대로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후발로 달려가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형짱이었습니다.